오늘은 경주에 신청되신 분들이 시간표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측에 가로줄 4개를 눌러주시고요. 맨 하단에 레이싱을 누릅니다. 그래서 위로 쭉 올리시면 구버전 경마로 이동을 합니다. 현재 스케줄이 많이 나와 있지요. 왼쪽에 있는 timetable은 접수하신 분들이 올려져 있는 그 경기고요. 현재 리플레이는 이미 끝난 경기가 녹화되어서 올라온 거고요. 하루가 지나면 삭제가 됩니다. 그리고 베팅이라고 써 있는 부분은 지금 경기 중이고 베팅을 참여할 수 있도록 열어놓았습니다. 준비라고 써 있는 부분은 아직 경기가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다. 현재 예를 들어서 6시 25분이다 하면은 이 시간에 더하기 9시간을 더하시면 본인이 참여할 수 있는 경기 시간을 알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요, My Racing입니다. My Racing은 내 말이 경기를 참여하는 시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저도 오늘 설 명절 연휴에 경기를 참가하기 위해서 3마리를 내보냈습니다. 자, 모두 준비로 되어 있죠? 오늘 운이 좋게 다 상하이로 배정이 되었네요. 자, 그러면 내 말이 몇 번인지를 일단 알아야 되겠죠? 왼쪽에 번호를 누르시면 현재 경기에 참여하는 1번에서 12번까지 말이 있습니다. 여기 보니까 제 말은 제네시스 K 3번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스케줄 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도 쭉 올려보니까 여기는 10번 신세계 봉이 제 말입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스케줄 보니까 여긴 7번 해피리치 봉입니다. 내 말이 경기를 하는 데 있어서 몇 번을 갖고 있는지 알아야 영상을 봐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7번 해피리치 봉이라고 하는 말은 처음 지난번에 첫 출전을 했는데 3등 안에 한 번 들어갔네요. 경기 실적이 아주 좋습니다. 오늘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FS, MS, LS라는 표시가 있죠. FS는 처음 달릴 때 그 말이 잘 달리는지 하는 그런 능력치를 보이는 거고요. MS는 1500m의 중간 정도인 거의 한 800m 정도에서 결과를 보여주는 거고요. LS는 마지막에 잘 뛰는지 여부를 볼 수 있는 겁니다.
자, X 하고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은 내가 접수한 말이 몇 시에 하는지 잘 살펴보시고 그 시간에 시간이 되시면 같이 참여를 하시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